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4개동 28세대의 현장이고요. 지금 보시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한 동에 무려 4세대만 거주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모든 세대가 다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세대 라인만 그려져 있지만 안쪽으로 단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200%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요. 세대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공간은 버려지는 공간이 아니에요. 여기는 4세대가 이제 나눠서 가질 수 있는 작은 텃밭 공간인데요. 주말 농장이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텃밭 공간도 주고 한 동에 4세대만 거주하는 오늘의 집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 제 왼쪽에 보시면은 와, 키 큰 자 8개나 있어요.
수납은 뭐 신경 쓸 게 없죠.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띄움 시공이랑 간접 조명도 이쁘게 잘 들어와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버튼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닫이 중문으로도 이렇게 이쁜 걸로 잘 들어와 있고요. 오늘의 집은 복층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보시죠. 입구를 들어오시면은 지금 거실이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 어떠신가요?
<laughs> 이게 거실이라기에는 너무 넓은데.
<laughs> 창문 사이즈 보세요. 와,
그니까요. 거실에서 볼 수 없는 사이즈거든요, 이게.
그쵸. 거실 폭만 무려 6천이 나오고요. 거실에서 앞쪽을 바라보는 view는 영원한 뻥view입니다.
그쵸. 여기가 또 아까 인트로에서 말했겠지만 여기가 텃밭이 있어가지고.
아, 우리 집 텃밭을 내려다 볼 수 있는데요. 누가 훔쳐가는지 안 훔쳐가는지 다 볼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피디님 여기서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laughs> 네네네.
지금 저 보시면은 와, 소파 자리 뭐 이렇게 어디든 간에 3view를 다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와, 이 삼뷰랑 이거 나무 엄청 오래된 거 큰 거 하나 있네요, 여기.
와, 여기 개방감 뭐 장난 아니네요.
그니까요. <laughs>
천장에 옵션으로 에어컨 다 드리고요. 지저분하지 않게 조명 다 매립해놨습니다.
오늘 되게 신났네요.
아, 여기 너무 흥분돼서 좋아요.
<laughs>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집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금 식탁 6인용 이상 두고도 공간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남아요.
그니까요. 거실도 거실인데 이게 일반 집 주방보다 훨씬 커요, 여기가.
그쵸. 이 지금 아일랜드 테이블 자체도 와, 사이즈 어마무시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제 뒤쪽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비어 있는데요. 오늘의 세대 같은 경우에는 대물건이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게 나와서 냉장고 옵션은 따로 드리진 않지만 나머지 잔여 세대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냉장고 세대 다 넣어 드릴 겁니다.
근데 요거 대물건이랑 일반 집 가격 차이 생각하면 네, 엄청 뺐어요, 여기 가격을.
어마무시하죠? 이거는 딱 한 세대만 남았기 때문에 아, 그냥 빠르게 오셔야 돼요.
<laughs> 영상 보면은 바로 그냥 연락 주셔야 될걸요?
머뭇거리지 말고 바로 연락 주세요.
네.
그만큼 할인폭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제 아래쪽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까지는 옵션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아, 그쵸. 요런 것도 줘야죠. 네.
그쵸? 이 정도 사이즈에 와, 뒤쪽으로는 또 인덕션에 후드도 다 매립해놨고요. 와, 환기창까지도 있네요.
환기창 있으면 사실 여기 후드는 없어도 되는 수준이긴 한데 이 정도면.
그쵸? 그리고 양쪽으로 하부장 빼곡하게 시공해놨기 때문에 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소형가전 넣을 수 있는 자리까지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선 냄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그런 약간 좀 국냄새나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나요?
그쵸? 주방 옆 다용도 공간에는 이렇게 보조 주방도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진짜 해놓고 문 닫고 있으면은 뭐 냄새 신경 쓸 필요 없네요.
그쵸? 여기 뭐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창문이 너무 커요, 여기는.
여기 창문 뭐 어마무시하네요.
네.
<laughs> 그리고 워시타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와, 여기 붙박이로 짜놨어요.
사이즈에 맞게 넣으면 되겠네요. 네.
와, 이렇게 해놓는 데 없는데 세탁기 장을 마련해 놓는 집은 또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도 바닥 보시면은 단시공 해놨기 때문에 물고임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환기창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서 지금 바람 솔솔 부니까 곰팡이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방이 4개인데요. 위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방 사이즈는 무려 3500에 3900이나 나와요. 전체 무몰딩 시공으로 더 넓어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다 드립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바라보는 view가 또 끝내줘요.
아, 똑같이 또 mountain view가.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이거 거의 뭐 그림 아니에요, 이런 건. <laughs> 네.
그쵸. 아, 너무 좋네요 여기 진짜. 그리고 이렇게 큰 공간에는 큰 침대 하나랑 TV만 두셔도 돼요.
아, 그래요? 여기는 제 생각에 원래 붙박이장이 이쪽쯤에는 좀 있어야 된다 생각했는데.
이 안쪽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아, 진짜 약간 서비스 붙박이장 느낌이 아니고 그냥 싹 다 주는 느낌이네요.
무려 6개 싹 다 드립니다. 그리고 폭 자체도 넓고요.
네.
안쪽으로 깊이감도 굉장해요.
아, 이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침대만 가져오면 되겠네요.
침대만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제 뒤쪽 바라보시면은 실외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바깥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안쪽으로 설치는 해두었지만 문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청소 가능하게끔 수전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여기에는 잔짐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화면상에서는 갑자기 바뀌니까 뭔 상황인지 싶겠지만 부장님은 거기 가만히 계셨던 거고, 아까 여기가 주방 옆에 <laughs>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으로.
그쵸? 저 여기 지금 들어오시면은 와, 완전 호텔 같아요. 그리고 지금 타일도 600에 600각 좋은 걸로 잘 들어와 있고요. 샤워 부스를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변기 공간이랑 샤워 공간이랑 두 개로.
그쵸? 완전 건식습식으로 나눠서 하시기도 좋고요. 바닥면에 단차를 와, 넓게 두었어요.
요 정도면은 물이 막혀도 넘치지가 않을 겁니다. 이 정도는.
해바라기 수전부터 환풍구까지도 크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건식으로 따로 사용 가능하시게끔 세면대. 와, 이거 왜 이렇게 커요? 와,
그러니까요. 아니, 이 사이즈는 있다 쳐도 이렇게 남는 공간은 또 처음 보네요, 이게.
그쵸? 와, 세면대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수건장부터 거울장까지도 완벽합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모든 세대가 아래로 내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항상 위로 올라가는 구조만 찍었는데 아래로 내려가니까 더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아래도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이게 아래로 내려오는 계단인데요. 계단 시공 자체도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통통 튀기는 소리 자체도 없고요. 지금 보시면 폭 자체도 굉장히 넓어요.
진짜 뭐라 해야지, 난간이 좀 흔들리는 느낌이 있는 계단들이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계단도 삐걱삐걱 거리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우, 굉장히 튼튼한 걸로 잘 해놨어요.
네. 그렇죠.
지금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아래 공간에는 무려 룸이 3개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왼쪽에 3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무려 3번 방인데요. 사이즈는 3300에 2500이나 나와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너무 넓고 좋아요.
여기는 제가 이 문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좀 알파룸 느낌처럼 작을 줄 알았더니 에어컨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laughs> 있어서.
그쵸? 알파룸이 이렇게 큰 집은 찾기 드뭅니다.
아, 예. 특히 광주에서는 또 저는 처음 옵니다, 이걸.
그쵸? 여기 가족들 다이닝 룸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영화관처럼 빔 하나 쏘신 다음에 가족들끼리 즐기시기에도 좋은 공간이에요. 아니면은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바로 우측에는 2번 방도 있어요. 2번 방 사이즈는 무려 3400에 3300입니다.
그쵸. 2번 방입니다. 안방이 아니고.
알파룸 사이즈도 저렇게 큰데 2번 방이 웬만한 안방 넓이보다 더 크게 나왔어요.
그니까요. 이게 지복층이든 복층이든 어쨌든 간에 나눠져 있으면 좀 작아질 법한데 작아지질 않네요.
아, 작지 않습니다.
네.
뒤쪽 보시면은 환기창도 크게 준비되어 있고요. 조명도 매립으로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도 에어컨 다 옵션으로 드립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요. 들어와 보세요. 메인 욕실 타일 사이즈 보이시나요?
원래 이것 좀 작은 거 쓰지 않아요, 보통?
그쵸. 이게 600에 600각인데 일반 시공비용 자체도 비싸요.
그쵸. 이게 크니까 좀 힘들긴 하겠죠, 또.
요즘 고급 집들에만 들어가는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바닥면 보시면은 단차 시공 해놨기 때문에 샤워부스 통해서 건식, 습식으로 나눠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환풍기부터 해바라기 수전, 바닥면의 배수 시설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안방이 두 개인데요. 이렇게 완벽한 히든 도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또 다른 안방이 나옵니다. 안방 사이즈는 3300에 3400이 나옵니다.
여기도 뭐 그렇게 작아지지가 않네요.
그쵸?
네.
위에랑 사이즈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요. 여기도 환기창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자체가 이렇게나 좋습니다.
아, 여기 눈부십니다. 여기 침대 둘 때 세팅 잘 하셔야겠어요. 커튼을 치던지.
그리고 머리 방향을 저쪽으로 두시면은 산뷰를 보실 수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두시면은 푸르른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어디를 보든 뭐 좋네요.
어디를 보든 다 완벽합니다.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드리고요. 이 아래쪽 방인데도 붙박이가 옵션이에요.
아, 구조가 여기가 똑같네요, 이거.
똑같죠? 화장실만, 어이구, 화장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둘, 어휴, 여기는 한 칸이 더 있네요.
붙박이장 원래 이렇게 구조가 똑같아서 한쪽에만 주지 않아요, 보통?
그쵸? 근데 여기는 한 칸 더 주는데 또 옵션이에요.
아, 여기 진짜 옵션 맛집이네요. <laughs>
옵션 맛집입니다. 지금 여기는 위아래로 에어컨이 여러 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실외기 과부하 걸리지 않게 2대 설치해 놨고요. 여기는 실외기실로 사용하시기에도 좋고 잔짐 수납하기에도 좋습니다. 바로 뒤쪽에는 메인 욕실도 있어요.
자, 이거 안방 욕실인데 메인 욕실로 얘기하셨네요.
메인 같지 않아요?
<laughs> 근데 메인 같긴 하네요.
근데 이렇게 한 가구에 이렇게 큰 화장실 2개 놓으면 반칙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심지어 지금 여기 아래층에 욕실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쵸? 총 3개예요.
와.
와, 이렇게 두면 반칙이에요. 이렇게 너무 잘 해놓으면 다른 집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심지어 또 가격대가 대물건이라서 정말 좋거든요, 여기가.
환장합니다. 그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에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보셔야 돼요. 여기도 지금 샤워 부스부터 변기까지 양쪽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건습식 사용하시기에 좋고요. 여기에는 환기창까지도 되어 있어서 곰팡이 걱정 더욱더 안 하셔도 됩니다. 바닥면 보시면은 단차 시공을 두었기 때문에 물고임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여기도 세면대 큰 걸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에도 거실 공간이 <laughs> 이렇게 크게 있는데요. 여기 폭은 무려 3,300이나 나옵니다.
이게 평균인데 저희가 위를 보고 와가지고 너무 좀 작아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그쵸. 작아 보이는 감이 있는데 실제로 와보시면은 소파에다 TV 하나 두셔도 될 만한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여기도 환기창이 와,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여기는 창문에 좀 진심인 집입니다. 네.
창문도 진심인데 view도 진심이에요.
네.
인테리어도 너무 깔끔해요. 오늘 좀 흥분을 하네요.
오늘 좀 신나요.
오늘 너무 신나요.
<laughs> 네.
위에 보시면은 조명 다 매립해 두었고요. 지금 에어컨까지도 옵션으로 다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중정 공간도 있답니다. 오늘의 집 중정 공간입니다.
야, 이런 천장에 있는 실내 테라스 느낌, 요거 정말 인기 많거든요, 이런 게.
그쵸, 차분해지네요.
네.
이 view에 이런 공기, 이런 느낌을 받으면은 차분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지금 조명, 천장부터 옆쪽 벽등으로도 이쁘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센스가 엄청 넘치는 게, 피디님 나와보세요.
여기 뭐, 수전이 있네요.
겨울철에 수도 동파될까봐 이렇게 안쪽으로 매립해두었기 때문에 동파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 미니 수영장 하나 만드셔도 되시고요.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진짜 가족들만의 공간을 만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이렇게 이쁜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4개동 28세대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광주인데도 모든 세대가 다 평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고바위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앞쪽으로는 막힘없는 뻥뷰이기 때문에 공기 자체도 너무 좋습니다. 주변에 자차 5분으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는 초월역부터 곤지암 IC, 경춘대로까지도 올라타실 수 있고요. 강남부터 하남, 분당, 판교, 성남까지도 이동 가능한 광역버스까지는 도보로 5분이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들까지도 도보 이동 가능한 거리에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인프라 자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기에도 좋습니다. 오늘의 집은 한 동에 4세대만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현장 같은 경우에는 대물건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존 분양가가 6억 후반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5억 후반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의 1억 가까이 빠진 거네요, 그러면.
그쵸. 대신에 냉장고 세대 빼고는 나머지 옵션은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아, 냉장고 뭐 몇백만 원인데 1억이 <laughs> 빠지면은 뭐.
그쵸. 그 정도는 감수하실 수 있죠?
그렇죠.
네, 이렇게 완벽한 오늘의 집 실입주금은요 1억 초반대만 소지하고 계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지금 대물건은 딱 한 세대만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주세요. 대물건이 아니더라도 기준층부터 나머지 잔여 세대들까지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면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저 따봉부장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